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규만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황장애에 대한 이 증상을 인지하고 거기에 대한 이 대처 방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황장애, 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나타나면서 호흡곤란이 일어나고 현기증이 나면서 이렇게 호흡이 멎어서 죽을 것 같은 이러한 그 현상을 갖다가 이렇게 경험하고, 이 소위 말해서 이 패닉 어택을 자주 경험한 사람은 이제 그 후유증으로 이제 이러다가 내가 갑자기 이렇게 미칠 것 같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신체적인 변화와 또 그냥 내가 내 자신의 이렇게 신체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지 않나 하는 이러한 이 두려움과 공포심이 이렇게 느끼면서 마치 나의 마음과 정신이 붕괴되는 듯한 느낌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공황장애를 경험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말하는 거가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라고는 이 공포심이죠. 그 심장마비나 아니면 호흡 정지로 인해서 실제로 응급실에 이렇게 실려가는 경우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기회에 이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공황장애를 이렇게 패닉 어택을 경험한 사람이 응급실에 가서 기다리면서 나중에 이제 의사를 이렇게 만나게 이렇게 되지면은 거의 100% 안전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 심장도 이렇게 제대로 뛰고 이게 생명에 이렇게 지장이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렇게 도와드린 많은 이 공황장애 이렇게 환자들은 미국에서 응급실에 이제 가서 이렇게 진단을 받으면은 전혀 이렇게 신체에 이상이 없어가지고 한 번씩 응급실에 이렇게 갈 때마다 병원비가 1,000불, 2,000불 이렇게 청구돼 가지고 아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그 심리에서 이렇게 나오는 갑작스러운 어떤 이런 두려움에 대한 이 공포심이 이제 이러한 과정에서 호흡을 제대로 이렇게 하지 않아서 생겨지는 이렇게 신체 반응이기 때문에 절대 공황장애로 죽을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이렇게 결론을 이렇게 말씀드린다면은 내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호흡곤란이 오면서 현기증이 나고 이러다가 내가 죽는 게 아니야 라는 이런 생각을 느끼시면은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아니야, 이 절대 안 죽어, 역사적으로 죽은 사람이 없다더라. 그래서 일단은 차분해지시면서 이렇게 호흡을 이렇게 충분히 하는 이러한 여러분들이 태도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또 이렇게 이 공황장애를 겪고 나면은 현실감을 상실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공황, 이 패닉 어택을 이렇게 느끼게 되면은 내가 지금 현실에 있는 게 아닌 것 같다, 꿈속에 있는 것 같다 하는 이러한 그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주의 집중에 이제 어려움이 이렇게 생기죠. 이 공황 발작이 이렇게 잦아지면은 일상적인 대화나 업무에 집중하지 이렇게 못하게 이게 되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공황 이 발작을 한번 이렇게 경험하게 되지면은 이러한 갑작스러운 그 호흡곤란과 이 죽음에 대한 이 공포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갑작스럽게 운전하다가 공황 이 발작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 공황 장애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러한 그 불안 때문에 생활이 이렇게 깨지고 또 외출하는데 이렇게 힘들어하고 또 이렇게 공공장소에 나가는 거 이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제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공황장애는 치료할 수가 있고 공황장애라는 이러한 증상 때문에 죽은 사람은 없다. 그래서 이 시리즈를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은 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성심여대 심리학과 명예교수며 한국심리건강센터장인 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이었습니다.